기장은 모든 기업이 합니다. 자영업자인 개인도 합니다. 하지만 어떤 기업의 장부는 감사를 받아야 됩니다. 보통 공인회계사들이 감사를 하게 되고 감사받은 재무제표를 전자공시 시스템에 공시를 하게 됩니다. 이때 내가 생각하는 사업의 성과와 회계사가 생각하는 사업의 성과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회계사들은 이 기업에 투자하는 자를 위해서 성적표를 매기는 역할을 하게 되고, 따라서 자본주의의 파수꾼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 기업이 분식회계를 하지 않았는가, 지나치게 예쁘게 회계 처리가 된 것이 아닌가를 쳐다보고 판단하게 되고, 그러면서 기업의 실적이 달라지게 되는 이런 결과가 초래됩니다. 따라서 감사 리스크라는 것은 내가 생각하는 수익이나 자산과 시장이 생각하는 수익이나 자산이 다를 때 발생하게 되는 것인데, 이 회계 외부 감사를 받을 때에는 이런 리스크가 생긴다가 있고, 또 외부 감사 비용은 매우 비쌉니다. 1,000만 원이 보통 넘어가죠. 작은 회사들도. 어떤 기업들이 외부 감사를 받아야 되는가에 관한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1930년대 이제 대공황 이후에 증권거래법이 제정되고 자본시장의 토대가 되는 회계 원칙이 필요해져서 이제 회계사 제도라든가 회계 원칙이 만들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이 이전에는 회계 기준이 없었다. 이미 감사였다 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외부 감사는 주로 대형 회사들이 받게 됩니다. 주식회사, 회사에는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습니다. 회계감사를 받는 법률은 주식회사 등의 외부 감사에 관한 법률입니다. 여기서 등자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 등자가 들어가 있는 게 유한회사입니다. 상법상 회사는 주식회사와 유한회사와 유한책임회사와 합명회사와 합자회사가 있습니다. 이거를 인적회사라고 하고 물적회사라고 하고, 무한책임사원이 있느냐, 유한책임이냐, 문제가 됩니다. 무한책임은 회사가 망해도 또 무한책임 사원이 책임을 지게 됩니다. 따라서 회사가 망했을 때 타격이 좀 덜하죠. 하지만 유한책임은 말 그대로 한도를 정해서 책임을 지겠다가 되는 것이므로 외부의 투자자들이나 외부의 정보 이용자가 더 많은 책임을 떠안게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무책임이 시장을 크게 만들었다. 그 무책임하게 만들 투자 사용자들이 무책임하게 책임에서 자유롭게 만들어 주려고 하면 유한 책임이 필요했다. 그래서 주식회사가 필요했다 가 됩니다. 실제로 합명회사 합자회사는 별로 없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합명회사, 합자회사 하나씩 본 것 같아요. 그것도 채권 추심한다고 무한책임 사원한테 채권 받아내려고 무한책임 회사를 본 적이 있는데, 실무생활에서 무한책임을 지는 합명회사나 합자회사를 만날 일은 별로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유한회사 아니면 주식회사죠. 90%가 주식회사고 유한회사가 조금 있고 입니다. 예전에는 주식회사만 외부 감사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해외 유명 브랜드들이 유한회사 형태로 한국에 진출을 하면서 외부 감사를 안 받는 일이 부당한 거 아닌가 라고 하면서 주식회사 등의 외부 감사에 관한 법률로 개정되면서 유한회사도 외부 감사를 받습니다. 하지만 주식회사는 이 4개 중에서 2개가 되면 외부 감사를 받게 됩니다. 즉 자산총액이 120억이 넘거나 부채총액이 70억이 넘거나 직접 매출이 100억이 넘거나 종업원이 100명이 넘는 것 중에서 2개가 되면 해당되면 외부 감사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유한회사는 상대적으로 덜 엄격합니다. 5개 중에서 3개가 되면 외부 감사를 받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원은 주식회사의 주주하고 비슷한 출자자를 말합니다. 주식회사이기 때문에 주주가 있을 수 있는 거고, 유한회사나 다른 회사에서는 주주를 상법에서는 사원이라고 합니다. 이 중에서 중요한 것은 자산과 부채의 규모예요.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으로 해당됩니다. 즉 부채가 70억이 넘으면 자산은 보통 70억이 넘어요. 근데 다시 말해서 부채가 120억이 돼버리면 자산은 120억이 당연히 넘게 됩니다. 4개 중에서 2개가 당연히 포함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는 매출액이 있습니다. 매출액 1년에 100억 넘기는 쉽지 않아요. 따라서 유한회사는 외부 감사를 받을 일이 주식회사보다 훨씬 더 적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한회사는 주식회사는 임원의 임기가 정해져 있습니다. 임원이 연임을 한다 하더라도 연임했다라는 것을 등기부에 올려야 됩니다. 이거 놓치면 과태료 정도가 따르게 되죠. 하지만 유한회사는 임기 제한이 없습니다. 나쁜 점도 있습니다. 주식회사는 투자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주권을 상장하거나 사채를 발행한 것, 즉 투자자를 모으는데 특화되어 있다. 그 자본주의 발전에 매우 큰 기여를 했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유한회사는 그걸 막아놨습니다. 유가증권 시장에 못 들어가죠. 사채도 발행을 못하고 주식도 당연히 발행을 못하고, 주식을 발행 못하니까 상장도 당연히 못하고, 하지만 다른 것들은 주식회사 유한회사는 유사하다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외부의 눈이 안 중요하다 그러면 유한회사도 고려해 볼 수 있는 회사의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물론 돈이 들지만 유한회사를 주식회사로 조직 변경을 한다 또 가능합니다. 외부 감사를 받게 될 때는 보통 회계사들이 영업을 하거나 아니면 자료를 제공해가지고 내가 감사 대상이구나를 알게 될 수도 있는데, 첫 번째 감사 때는 놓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걸 초도감사라고 하는데, 외부 감사를 선정해야 될 때는 기간이 있습니다. 보통 초도감사는 4개월 내에, 즉 12월 31일이 사업연도 종료일이라고 하면 4월 30일까지는 초도감사를 선정을 해서 보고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걸 놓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걸 놓치게 되면 지정감사가 받게 됩니다. 과태료도 나올 수 있고요. 지정감사를 받게 되면 감사 보수가 2배 이상 올라갑니다. 감사 대상이 될 수 있다에 대해서 있어야 되고, 초도감사는 놓치는 경우가 꽤 많다더라. 놓치면 지정감사를 받게 된다더라. 지정감사는 감사 보수도 없지만 회계사가 지는 리스크도 크기 때문에 감사가 매우 어렵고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꼭 감사 대상이 아니라 하더라도 감사를 받고 싶으면 감사를 받을 수는 있습니다. 보통 투자자를 유치하거나 스타트업 기업 등이 투자자를 유치하거나 은행에서 대출을 받기 위해서 외부 감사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